샬롬, 팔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하루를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또 풍성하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말씀을 읽고 함께 묵상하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새로운 음성을 듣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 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인지 또 자신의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더 강하고 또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는 일은 자기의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하시는 일을 보셨기 때문에 한다고 말씀합니다. 본문 십구 절에서 보지 않고는 또 이십 절에 보이시고 더 큰 일을 보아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십구 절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직접 보았다는 것이죠. 또 이십 절에서는 하나님이 예수님께 보여주신 일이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상상의 차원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보고 보여주신 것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예수님도 함께 하셨습니다. 그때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창조하신 것, 그때 동참하신 겁니다. 그 후에 하나님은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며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을 영원한 안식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시고 살리는 일을 하실 때에도 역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안식일에 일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또 안식일에 병든 자를 고치시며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시는 일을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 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 세상에 속해 살아가는 자들을 살리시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그 일을 같이 동일하게 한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죽은 자라는 말은 생물학적으로 죽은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죽은 자들입니다. 이것은 뒤집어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살았다고 해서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과 같습니다. 우리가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그것, 그 시간과 세계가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너무 많은 것이 보이는 것에 속고 또 보이는 것에 실망하고 또 보이는 것에 눈뜨고 보이는 것에 낙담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에게 보이는 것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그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에게 세상 사람들이 볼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는 믿음으로 주셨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의 그 믿음에 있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에 볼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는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단순히 보이는 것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시각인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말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이십이 절에서 자신이 누구인지 한 발짝 더 드러내십니다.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단도직입적으로 자신이 누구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바로 자신이 심판주라고 본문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아마 유대인들에게는 이 말이 너무도 충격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유대인 앞에서 너희가 보는 내가 바로 하나님이고 심판주다라고 드러내놓고 얘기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유대인들에게 권투로 치면은 아주 어퍼컷을 날리는 그러한 말씀을 하십니다. 흔히 일반적으로 싸움을 할 때 서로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습니까? 너 사람 잘못 봤어. 내가 누군지 아니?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아니? 내가 누군 줄 알았으면 너는 오늘 끝장났어. 라는 그러한 말투처럼, 물론 이런 어떤 과격한 표현은 아니지만 본문은 아주 직접적으로 속 시원하게 유대인들에게 예수님 자신이 누구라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생각할 것이 있는데, 혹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이 구원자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다고 하면서 유대인과 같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는 소홀히 여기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십이 절에 아버지를 공경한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고 라는 표현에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진심으로 공경하고 예수님을 공경하고 있는가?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우리가 진심으로 섬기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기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공경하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의 아들 곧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게 되며 결국 영생을 얻지도 못하고 심판에 이르게 된다고 말합니다. 또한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본문 이십오 절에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이 살아날 것을 또한 얘기하는데 이십오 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또한 이십칠 절에 자신이 인자 곧 세상 종말에 나타날 심판주로 오래전부터 예언된 신적인 존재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어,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클라이막스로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종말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유대인들에게 엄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시간은 하루를 지나 한 달, 또 일 년, 또 우리의 인생이 다하는 마지막 어느 순간에 그 순간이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심판주로 오시는 예수님이 이 세상의 시간에, 이 세상의 역사에 다시 오실 때 모든 것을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때에 어떤 이는 생명의 부활로, 어떤 이는 심판의 부활로 살아나온다는 거죠. 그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고 영원한 안식이 시작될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믿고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고자 하는 그 사람들, 성령의 열매가 맺히기를 갈망하며 몸부림치다 살아가는 그 사람들, 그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다시 나오게 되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세상의 자녀로 세상에 집착하고 세상의 것을 취하며 한 번 사는 세상 어떻게든지 자신의 유익을 구하고면서 욕심과 거짓과 탐심으로 사는 자는 나중에 심판의 부활로 나올 것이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가 주어진 하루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날마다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어떤 갈망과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한 그러한 애씀, 그러한 헌신을 통해서 생명의 부활로, 날마다 날마다 생명의 부활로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날을 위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히 섬기며 날마다 생명의 부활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성령의 열매가 맺히기를 갈망하며 영적으로 깨어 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